과 인사하실 때에 명절에 잘 쉬셨습니까? 한번 인사하실까요? 명절에 잘 쉬셨습니까? <laughs> 제가 하나 뭐 설교 시간 관계없는 광고 하나 드리면, 금요일 날 저희가 금요 성령 기도회 하는데 아이들이 방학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아이들하고 기도했으면 좋겠다 생각하던 차에 금요일 날 밤에 아이들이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담임 목사가 나오면 치킨 사준다 이렇게 소문 냈어요. 지난주에 일곱 가정인가가 나와가지고 <laughs> 제가 치킨 사줬거든요. 그때 지갑이 텅텅 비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제 아내도 그렇고 손가락 빨고 한 주 지내야겠다 생각했는데 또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통해서 채워주셔가지고 이번 주에도 여러분 소문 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손자, 손녀, 자녀들 다 나오시라고. 요번에 나오미, 나오시면 어쨌든지 간에 문화상품권 준비해가지고 준다고 하니까. 근데 왜 이렇게 하느냐? 아이들이 기도하는 경험을 해서 나중에 그 아이들이 컸을 때, 지금은 부모님 밑에 있으니까 부족하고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스스로 삶을 개척해 나갈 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구나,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자기가 기도해야 아는 거니까. 기도하는 연습과 훈련하려고 아이들 자꾸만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라고 하는 거니까 이번 주에도 문상 줍니다. 소문 내셔가지고 이러다가 다른 교회 아이들까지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 교회 금요일 날 기도하는 사람들 많이 모이고 그중에 여러분들 자녀가 더욱더 많아져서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의 명문 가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태국에 가는데, 단기 선교 가는데 자꾸만 담임 목사가 수건 내라 그러지, 옷 가져오라 그러지, 비누, 샴푸, 치약, 칫솔 가져오라 그러지, 왜 이렇게 달라는 거 많은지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우리들은 오늘도 어떤 장로님께서 수건을 삼십 장을 가져오셨어요. 새 수건을. 그죠? 찾아보면 집마다 다 하나씩 더 있거든요. 우리는 그렇게 여유가 있는데 태국은, 특별히 태국도 잘 사는데 못 사는 사람들, 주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그 칫솔 한 자루가, 치약 하나가 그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스물여섯 명의 많은 단기 선교 팀원들이 갈 때에 그분들도 짐, 자기네 짐 가지 못, 못 가져가고 옷 두 벌 가져가고 한 벌 가져가면서 그 가방에다 실어가지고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가지 못하더라도 보내는 선교회사의 사명 잘 감당해서 그 치약 하나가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린다고 하면 그 치약 하나 아까운 거 아닙니다. 그래서 가정의 수건도 다 있고 여름옷도 다 입고 이럴 때 아멘 하시면 좋겠어요. <laughs> 수건 다 입고 치약 다 있고 샴푸 다 있으시니까 하나씩 내주시면 그 가지고 복음 전하고 많은 영혼들 구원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안식일에 관련한 이야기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밀밭을 걸어갈 때에 제자들이 배가 고팠는지 이삭을 잘라서 먹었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또 하필이면 바리새인들이 있어가지고 그 바리새인들이 비난하고 책망하며 시비를 걸은 장면이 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우리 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아멘. 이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안식일에는 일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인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길을 가다가 이삭을 잘라 먹었으니까 그게 일한 거 아니냐 이렇게 비난하고 비판을 하는 겁니다. 이삭을 잘랐으니까 추수한 것이 되고 비볐으니까 타작한 것이 되고 껍질을 입으로 불었으니까 키질한 것이 됐다는 거죠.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억지를 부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다윗의 예를 들어서 제자들을 변호하시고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오늘 설교를 다 잊어버리셔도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에피소드가 끝났고 두 번째 다른 에피소드가 뭐냐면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잘한 일입니다. 근데 안식일에 또 일했다는 이거예요. 의료행위를 했으니까 사람을 고쳐줬으니까 율법에 어긋나서 예수님께서 일하셨으니까 그것 가지고 또 논쟁을 벌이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구 절에 뭐라 말씀하시냐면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중에 무엇이 옳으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자, 이 두 가지 안식일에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사건들이 그냥 우연적으로 벌어진 일인가 아니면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일인가, 제가 말씀 묵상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가만히 말씀을 묵상하고 보니까 예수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육 장을 읽었지만 그냥 육 장이 하늘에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오 장 다음에 육 장이 있고 육 장 다음에 칠 장이 있잖아요. 성경이 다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뒤에 무슨 이야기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그 정확한 본문의 뜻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누가복음 오 장에 무슨 말씀이 나왔는가? 삼십칠 절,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 다음에 안식일 논쟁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시냐? 예수님께서 오 장 마지막에, 누가복음 오 장 마지막에 새 옷 조각, 낡은 옷, 그리고 포도주의 낡은 가죽 부대, 새 포도주, 이런 말씀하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새 포도주의 역할을 감당하시면서 너희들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계신데 지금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낡은 포도주 부대가 되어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지 못하고 있구나, 담지 못하고 있구나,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새롭게 오셔서 새 옷이 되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새 나라와 새 왕국을 건설하기를 원하시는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핑계하고 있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으니 너희가 헌옷이 되어서 예수님의 새 옷자락을 붙인다 한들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 말씀을 지고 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시면 그런 말씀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낡은 가죽 부대로 변화가 되었다, 안타깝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원래 그들이 나빴던 게 아닌데, 원래 그들이 나쁜 사람이 아니었는데 잘 해보려고 했던 그들이 변질되어서 낡은 가죽 부대로 변해버렸으니 그래서 예수님의 이 새 포도주와 같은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게 되었다, 안타까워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이 누가복음 육 장 말씀을 읽었는데 육 장 일 절 위에 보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동일한 본문이 똑같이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마태복음 십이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 논쟁을 벌이신 또 하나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아멘. 누가복음 육 장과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 다른 것은 그때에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자, 그러면 그때에가 뭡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하신 그때에 안식일 논쟁을 벌이셨다, 그 말이거든요. 십일 장 마지막 절에 가보면 이십팔 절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누구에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고 오늘 안식일 논쟁을 벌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말씀을 종합해 보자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대한 말씀을 하셨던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기관들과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새 포도주와 같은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해서 낡은 가죽 부대가 되었다. 너희들이 지금 안식일을 잘못 오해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두 번째, 안식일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안식일의 참된 의미가 쉼인데 그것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의 정확한 의미를 알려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 가지고 그 의도를 가지고 이 두 가지 에피소드를 말씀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저는 뒤에 성찬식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짧게 말씀을 증거할 때에 우리에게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가 주일에 와서 예배드리는데 이 주일에 예배드리는 것이 의미가 무엇이 있는가 말씀드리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에 이 십계명을 통해서 안식일 규례가 맨 처음 등장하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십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엿새 동안은 네가 마음대로 힘써 일하나 칠 일째는 거룩한 안식일이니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민수기 십 장 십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 십계명을 받는데 그때 주셨던 말씀이죠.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황에 있었냐면 사백삼십 년간 노예 생활하다가 이제 처음으로 자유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노예가 쉬는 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노예는 쉬는 날이 없습니다. 주인이 이거 하라 그러면 이거 해야 되고요. 저거 하라 그러면 저거 해야 되고, 밥을 먹다가도 주인이 밥 차리라 그러면 얼른 뛰어나와서 밥 차려야 되는 게 노예의 삶이죠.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요. 사백삼십 년간 안식이라고 해본 것은 한 번도 없고 쉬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에게 엿새 동안 일하고 하루 쉬어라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은 그들에게 선물과 같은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아, 이제 쉴 수가 있겠구나. 너희가 이제 노예가 아니라 종노릇 하지 않고 자유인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을 선포하셨으니까 그게 복음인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선물과 같은 안식일을, 그들에게 복음과 같은 그 안식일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잘못 해석을 해서 사람들을 옥죄는 율법으로 변환을 시켰다는 거죠. 주일에 일하지 말라고만 말씀하셨지 그 일이 무엇인지는 말씀하지 않으셨잖아요. 성경에 기록되어지 않죠. 그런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일하지 말라 했으니까 그 일이 무엇인지를 따져 묻는 거예요.
걸어갈 때에 몇 걸음 걸어가면 일인가? 몇 걸음 걸어가지 않으면 일이 아닌가? 주방에서 불을 켜서 요리를 하면 일인가? 일이 아닌가? 벽이 무너져 사람이 깔렸는데 그 사람의 생사를 확인하는 것은 일인가? 일이 아닌가? 그 사람을 건져서 치료하는 것은 일인가? 아닌가? 이런 것 가지고 율법의 조항들을 만나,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을 옥죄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나님이 원래 안식을 주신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얼마나 예수님께서 답답하셨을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안식일의 주인이 자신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이스라엘에 가보니까 성지순례 갈 때에 보통 이제 비행기가 비싸고 성지에 잘 갈 수 없으니까 주일을 포함해서 십사 박 십오 일 정도 성지를 갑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있는 이스라엘과 뭐 요르단과 이집트까지 돌아보고 오게 되는데 주일에 한번 끼니까 그, 그 이스라엘 날에 안식일이 있잖아요. 그 호텔에 머물러, 머물렀는데 정통 유대인들은 지금도 안식일을 지키는 거죠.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있어요. 한 대는 우리가 사용하는 것처럼 내가 가고 싶은 층을 누르는, 누를 수 있는 그런 엘리베이터가 있고, 하나는 안식일에 유대인들이 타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 엘리베이터는 버튼을 누르는, 내가 가고 싶은 층에 버튼 누르는 게 안식일에 금지는 일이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지 않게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엘리베이터가 올라가요? 모든 층마다 다 쓰는 거예요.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우리같이 성격 급한 한국 사람들은 그 엘리베이터 타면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 엘리베이터의 버튼을 누르는 것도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하지 않는, 버튼 누르지 않는 그 유대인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사람들을 옥죄게 하고 자유하지 못하게 하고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을 바꿔놨다. 그 예수님께서 답답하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주신 목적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변질되었다. 너희가 낡은 가죽 부대와 같이 변질되었다. 그래서 오늘 안식일 논쟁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우리가 안식일, 주일을 섬길 때에 유대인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안식일이 참으로 부담스럽다, 참으로 내 자유를 뺏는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으시다면 안식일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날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쉬라고 허락하신 날인 거예요. 자, 그러면 두 가지 질문을 제가 해보려고 하는데, 안식일이, 네, 저, 저거 나중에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식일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은 알겠는데 우리가 끊임없이 일하고 쉼을 얻는 건 좋으니까 하나님의 선물이고 복음인 건 내가 알겠는데 왜 육 일 동안 일하고 하루 쉬어야 되는가? 우리의 달력이 어떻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까? 육 일 동안 검은색이고 주일날 칠 일째 되는 날이 빨간색 쉬는 날이잖아요.
왜 육 일 동안 일하고 하루 쉬는 것 그렇게 되어 있는가? 십 일 동안 일하고 이틀 쉬면 안 되는가? 이런 질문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그럼 하루 쉬는 거 좋은데 그 집에서 쉬는 날 늦잠도 자고 밥도 많이 먹고 이렇게 하면 좋은데 꼭 주일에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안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이유가 있는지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을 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두 가지 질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육 일 일하고 칠 일째 쉬는가? 또 한 가지는 집에서 푹 쉬고 푹 자면 되지 왜 꼭 주일에 교회에 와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의 질문의 답은 성경이 아니고서는 그 어디에서도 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왜 굳이 육 일 일하고 일곱째 날 쉬어야 되는가? 성경에 따르면 창세기 이 장에 하나님께서 모든 천지를 창조하시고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쉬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시간표라고 하는 거죠. 육 일 일하시고 일곱째 날 쉬신 것. 그리고 뭐라 말씀하시냐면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모든 어, 과정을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사람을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내용 다 알고 계시죠? 사람의 형상에 따라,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사람을 짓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다고 하는 의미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시간의 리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육 일까지 일하시고 칠 일째 쉬셨으니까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받았으니 하나님처럼 육 일 동안 일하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에 쉬게 창조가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르는 사람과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살지 않는 사람 두 종류로 나뉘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이 역사적으로 증명이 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일반 대학 다닐 때 서양 철학사를 공부하게 됐는데 프랑스 혁명에 대한 공부를 할 때에 프랑스 혁명은 왕정, 구체제를 무너뜨리는 혁명이었죠. 왕과 왕비가 지배하는 나라에 반대를 해서 시민들이 프랑스 혁명을 일으킨 건데 그 프랑스 혁명에 프랑스를 다스리고 있던 왕과 왕비 말고 또 하나의 체제가 있다면 카톨릭 체제였습니다. 종교가 사회를 지배했기 때문에 프랑스 혁명은 곧 왕정을 무너뜨린 거기도 하지만 또 하나 기독교, 당시에 기독교였던 카톨릭을 무너뜨리는 작업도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작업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달력을 바꾸는 거였습니다. 기독교적인 색채가 가득한 육 일째 일하고 일곱 번째 날 쉬는 그 달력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칠 일 동안 칠 일이 사 주가 달력 한 달이잖아요. 근데 프랑스 혁명 이후에 생긴 달력은 열흘 동안 삼 주가 돼 있는 그런 달력입니다.
그래서 칠 일 동안 사 주가 되어 있는 달력이 열흘 동안 삼 주가 되어 있는 달력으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열흘 동안 일하면 힘드니까 오 일째 일하고 반일 쉬고 다시 오 일째 일하고 십 일째가 되는 날 하루를 쉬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기독교적인 달력으로 볼 때는 주일이 네 번이니까 네 시, 사 일을 쉬는 거라고 하면 그 프랑스력으로 나온, 프랑스 혁명 이후에 나온 달력은 사 점 오 일을 쉬는 거예요. 반일을 더 쉬는 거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새롭게 된 달력으로 우리 한번 살아보자. 반일을 더 쉴 수 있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반일을 더 쉬는 달력으로, 프랑스 혁명 달력으로 살아봤더니 사람들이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뭐가 불평하냐? 피곤하다는 거예요. 더 쉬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피곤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의 능률이 오르지 않아가지고 자꾸만 사람들이 불망을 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런데 그 프랑스 혁명 달력을 만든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너희가 평생 그 기독교 달력으로 살아왔으니까 적응하지 못해서 그런 거야 라고 자그마치 십이 년 동안이나 더 살게 돼요. 그런데 결국 새롭게 바뀐 프랑스 혁명 달력이 힘들고 어려워서 원래 기독교적인 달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게 세계사를 제가 공부하면서 알게 됐어요. 제가 그때 무릎을 탁 치면서 하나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복된 삶인 것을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주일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육 일 동안 일하고 일곱째 되는 날, 주일날 안식하여 쉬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복되다고 하는 것을 인간의 역사를 통해 증명된 것이 바로 프랑스 혁명 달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쉬신 것처럼 우리도 육 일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 안식을 얻는 것이 지혜로운 삶인 것을 말씀을 통해, 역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시간의 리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질문, 그렇다면 육 일 일하고 하루 쉬는 거 좋은데 집에서 더 많이 자고 더 많이 먹고 쉬면 되지, 왜 꼭 주일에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가 참된 쉼과 안식을 얻을 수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인간이 누군가에 대한 본질적인 문제와 관련이 있잖아요. 만약에 사람이 그냥 육체로만 이루어진, 흙으로만 이루어진 존재라고 한다면 우리는 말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집에서 잘 자고 잘 먹고 쉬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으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혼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집에서 더 푹 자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어떻게 해요? 내게로 오라. 왜요? 영혼의 근원이, 영혼의 창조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집에서 더 푹 자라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은 우리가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영혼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잠자는 것 가지고는 온전하게 채워지지 않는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까 그 한자 보여줘 보세요. 쉴 휴자라고 하는 한자인데 이 한자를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인 변에 나무 목자인데 저 글자가 생긴 연유는 사람이 나무 그늘에 쉬면 그것이 쉼을 얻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사람이 나무 목, 나무, 나무 그늘에 쉬면 쉼을 얻는 거다. 그래서 그게 쉬는 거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나무 목자가 열십자에 사람인자입니다. 열십자가 뭐예요? 십자가죠. 거기 사람이 달렸어요. 누구예요? 예수님. 그러니까 사람이 안식을 얻으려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야 참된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냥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임해서 영혼 육을 갖고 있는 존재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 참된 안식을 얻으려면 영혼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께, 그 하나님 예수님께 나아가야 참된 쉼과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뭐라 말씀하세요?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말씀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십자가 그늘이 우리에게 진정한 힐링 캠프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명절 오래 시간 동안 쉬었습니다. 근데 더 피곤해요. 아마 많은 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아니, 많이 쉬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우리는 쉬는 것 가지고 잘 먹는 것 가지고 회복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충전되는 존재지 잘 먹고 잘 잔다고 충전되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식일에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십이 장에 가보면 분명히 지정된 장소에서 제사를 올려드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에게 참된 안식과 평안은 여러분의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이 살아계신 이곳에 와서 예배 드릴 때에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안식일을 여러분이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겁니다. 말씀을 결론 짓겠습니다. 안식일은 우리에게 쉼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낡은 가죽 붓대와 같이 되어서 안식일에 쉼을 얻지 못하도록 만들어 놨어요.
예수님께서 그것이 얼마나 답답하셨던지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안식일의 참된 의미는 사람들에게 쉼을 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어떻게 쉬는 것이 참된 쉼입니까? 당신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신 곳에 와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늘에서 쉴 때만 진정한 평안과 안식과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고 주의 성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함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쉼과 평안 얻으실 수 있는 중곡교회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쉼인 안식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함께 예배하고 쉬고 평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 시간 예배하사오니 주의 말씀과 사랑과 은혜로 충전하여 주셔서 세상의 삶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할 수 있는 모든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